왕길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 부동산 침체기와 상관없이 분양가는 하루가 다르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매수 심리가 위축되며 아파트 구입 시 수요자들은 더욱 신중해지며 똘똘한 한 채를 골라내기 위해 동분서주하고 있는 가운데 국내 최초의 리조트시티 컨셉으로 건설되는 시범 아파트 왕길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로 이목이 쏠립니다. 왕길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는 인천 서구 왕길동 일원에 자리하며 대지 2258평의 연면적 68 683평 규모로 26층에 달하는 하이엔드 아파트 15개 동으로 구성되겠습니다. 특히 압도적인 조경시설과 함께 최고급 리조트에서 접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전체 1,500세대가 공급되는 본 단지는 선착공 후분양으로 지난해 공급되었고 현재 회사 보유분 잔여 세대에 한하여 동호 지정 선착순 공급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계약금 정액제와 중도금 무이자 등을 통해 계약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입주는 2024년 9월로 예정되어 주거 공백이 짧은 장정이 있겠습니다. 왕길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는 우리나라 대표 부동산 디벨로퍼인 DK아시아가 안정적으로 사업을 진행 중에 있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우수한 품질의 아파트를 공급해오고 있는 대우건설이 시공하는 푸르지오 브랜드 단지로 기본 네임밸류를 갖추고 있습니다. 본 현장에 마련된 세대들은 5,999위의 다양한 면적형으로 준비됩니다. 59위는 A타입 160세대, B타입 203세대이며 74위의 경우 A타입 199세대, B타입 288세대가 공급됩니다. 84위는 A타입 252세대, B타입 254세대, C타입 114세대로 구성되며 99위 70세대가 추가로 제공되겠습니다. 왕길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건축비 상승분이 어느 정도 반영되어 다소 높게 가격이 형성됩니다. 58위의 경우는 4억 9억만 원에서 5억 3억만 원, 84위는 6억 6억만 원에서 7억 3억만 원, 99위는 8억 원에서 최고 8억 7억만 원 선으로 공급되겠습니다. 본 단지와 인접한 서울권 아파트의 가격과 비교할 때 상당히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됩니다. 아울러 뛰어난 상품성을 고려할 때 주거의 만족도와 수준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어 충분히 가격 대비 그만큼 가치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왕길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는 리조트 컨셉의 편리하고 안락한 단지 생활이 가능합니다. 전체 동은 남향측으로 배치되며 퀀즈가든, 로열파크베이 등의 특화된 조경시설로 쾌적성을 높입니다. 아울러 대형 실내 수영장과 복층 실내 골프장, 사우나와 도서관, 독서실 등 다채로운 커뮤니티 시설로 주거의 수준을 최상으로 이끌어냅니다. 세대 평면을 살펴보면 84위는 모든 타입 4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로 환기성이 뛰어나고 넓은 서비스 면적을 추가로 제공하고 알파룸 공간을 조성하여 여유로운 실내 환경이 이루어지겠습니다. 왕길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는 우수한 정주 여건을 확보하고 있어 편안한 일상생활을 누리게 되겠습니다. 도보권 내 왕길초가 자라하며 이마트, 롯데마트, 스타필드 등 메가쇼핑몰 등 풍부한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아울러 2호선 왕길역과 검단 양촌 IC, 청라 IC 등 탄탄한 교통망을 확보하고 있어 서울 및 인천, 수도권 전역으로 쾌속 접근이 이루어지겠습니다.